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오일 화요일 고통의 성모 마리아 축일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제자에게 이분이 당신 어머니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십자가 아래 마리아가 계셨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마테오, 마르코, 루카 복음의 기록과는 다릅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보도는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이야기가 아니고 신앙의 눈으로 예수와 마리아의 관계, 마리아와 우리의 관계를 의미를 깨닫는 귀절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우리 신자를 연결해 주십니다. 마리아는 우리 신앙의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히 가톨릭 신도에게는 마리아 신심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마리아 찬가에서 보듯이 권력자와 교만한 자를 땅에 내치시고 가난한 사람을 편드신 분입니다. 마리아는 유럽의 귀족 상류층 부인이 아니고 전태일 어머니 이소선 여사, 세월호 유가족 어머니들의 고통을 더 가깝게 느끼시게 하는 분입니다. 가톨릭 교회가 마리아에 대한 여러 호칭을 많이 주었지만 저는 마리아를 해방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해방자 예수요, 해방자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를 가장 적절하게 나타내는 말은 해방자라고 생각합니다.